아멘. 무화과나무, 예수님께서 열매를 원했었는데 열매가 없었어요. 잎만 무성했지. 근데 열매를 무화과나무 입장에서 보면 참 억울한 것 같아요. 그 열매가 맺지 아니하는 철이거든요. 본문에서 그렇게 나왔지만은, 그죠? 그런데 그냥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달라고 그러니까 무화과나무 입장에서 보면은 무화과나무 편에서만 보면 참 억울할 것 같은데, 그죠? 그런데 이제 그 편에서 얘기한 것이 아니고 예수님의 말씀의 뜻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뭡니까, 종교적 형식만 가득한, 그죠? 그걸 지금 말씀하고 있거든요. 종교적으로는 뭐 형식만 요란 난리 난리 그냥 요란 법석 떨고 그냥 자, 우리 주변에도 그러지 않습니까? 보면은 그래 야단치고 요란 법석 떠는데 보면은 <laughs> 열매는 하나도 없는. 그리고 입만 무서워. 말 들어보면 그냥 혼자 참 최고로 믿음 사는 것 같아. 최고 잘한 것 같아요. 그냥 사방 팔방 휩쓰고 다니면서 그냥 막. 근데 저기 열매를 보면 열매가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열매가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와 같은 형식적인 종교생활. 그죠? 근데 이 무슨 이거 이 본문 말씀 무서운 심판의 말씀이거든요. 쉽게 말하면 그 뭐라고 했냐면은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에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저주거든요. 저주. 그러니까 예수께서 원하시는 열매를 맺지 아니하면은 저주가 임한다. 이제 이 공식이 성립이 되는 거예요. 결국은. 그죠? 무화과나무 입장에서 얘기한 것이 아니고 이스라엘 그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 선민민족이잖아요. 쉽게 말하면 복음의 사람들이고 예배자들이잖아요. 그런데 열매는 하나도 없고, 그렇다면 이 시대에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열매를 요구하면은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아이고 하나님, 뭐 환경이 이래서 내 환경이 저래서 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그 얘기가 통할 것 같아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가지고 아이고 내 하나님 알다시피 <laughs> 내 환경이 이래서 내가 잘 못했습니다. 이렇게 항변한다고 그래서 그것이 야 그랬냐? <laughs> 내가 네 입장 이해한다. 그러니까 아무튼 고생했다. 그래도 천국은 가거라. 이렇게 할 것 같습니까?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고 질투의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시잖아요. 하나님이 공의에서 정확하게 판단하시고 저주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께서 원하시는 열매를 이렇게 우리가 맺지 못하면 결국에는 하나님의 저주가 임한다고 하는 거예요. 다시는 내게서 사람들이 열매를 맺지 못할 것이다. 따먹지 않을 것이다. 따먹지 못하리라. 따먹지 않을 것이다가 아니라 따먹지 못하리라 말이에요. 우리가 이게 단어를 잘 봐야 돼요. 사람들이 따먹지 못할 것이다 아니라 따먹지 않을 것이다가 아니라 따먹지 못할 것이다. 이 말은 뭔 말이에요? 너희 사람이 원하는 열매를 너는 이제 맺을 수가 없다 이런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면 무화과 나무 입장에서는 한번 생각해 봅시다. 내가 무화과 나무를 한다면 그러면 하나님 내가 이제 좀 열매를 맺지 아니한 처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열매를 못 맺더라도 조금 살려만 주세요. <laughs> 이렇게 입만 좀 무성하게 살리게. 예? 이렇게 항변할 수가 있거든요. 그동안 내가 또 사람들에게 제철이 되면은 열매 맺어가지고 먹게도 해주고 또 베푼 사람 배부르게 해주기도 하고 또 입만 무성했으니 지나가다가 더우면은 또 밑에 앉아서 그늘도 만들어줘서 사람들이 쉬게 하기도 하고 그랬으니까 비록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열매를 못 맺었지만 그러나 죽이지는 마세요. 그동안 하는 거 봐서라도 열매를 못 맺더라도 좀 입만 무성하게 살게 해주세요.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만 근데 그 이튿날 예루살렘 들어가면서 보니까는 뭡니까? 그 무화과 나무가 말라 비틀어 죽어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저주는, 예수님의 심판은 가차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속된 말로 하면은 인정사정 없어요. 인정사정. 가차없이. 하나님의 심판은 가차없이 임한다. 하나님 저주. 그러니까 열매 맺지 못하면은 가차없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이렇게 항변해요. 하나님, 아니, 목사 무슨 말씀을 믿기만 하면 되죠? 아니요. 믿음이 곧 열매예요. 그 나무는 열매를 봐서 안다고 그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열매 못 맺어도 믿기만 하면 되죠. 그건 공식이 아닙니다. 그건 공식이 아니고요. 반드시 믿으면 열매가 몇 개 되어 있죠. 그 성경적이잖아요. 농부가 씨를 뿌려도 열매가 거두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언제든지 하나님이 원하시면은 열매를 내놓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내놓을 수 있는 열매가 어떤 열매입니까? 이제 이걸 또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죠. 그러니까 여기서 원하는 열매는 예수님이 원하는 열매거든요. 내가 이 무화과나무가 원하는 것이 아니고 예수께서 원하는 열매. 예, 그죠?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열매, 우리는 세상 살아가면서도 하나님 믿으면서도 내가 원하는 열매를 많이 맺으려고 그래요. 이것이 곧 우상이라고 얘기하는 것이에요. 신학의 개념에서 우상의 개념을 보면 내가 원하는 열매를 맺기를 원한다. 여러분, 우리 그렇잖아요. 나는 어떤 열매 맺고 싶다. 아니에요. 그건 내려놔야 돼요. 나는 뭘 하고 싶다. 아니에요. 내가 하는 거 아니에요. 주님이 하시는 것이지. 나는 이런 이런 사람이 되고 싶다. 아니에요. 주님이 이렇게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주님이 하시는 거예요. 내가 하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바울은 그런 거 더러운 거라잖아요. 배설물이라고 하잖아요. 배설물. 근데 바울이 생각할 때 배설물을 왜 이루려고 그래요? 다 집으려고 그래. 더럽게 냄새나게. <laughs> 다 똥을 집으려고 그래. 똥을 집기만 하면 다행이네. 똥을 먹으려니까 <laughs> 문제지. 똥을 먹으려니까. 이게 다 내가 하고자 하는 나는 없어서 해야 돼요. 나는 없어서 해야 돼요. 그죠? 나는 나는 망해야 돼요. 나는. 예수는 흥해야 되고. 됐어. 그러잖아요. 사울이 망했습니까? 제 경중에 따지면은 다윗이 더 경중이 제가 크죠. 그런데 사울은 자기 중심적이잖아요. 자기 중심적이시. 그러니까 다윗은 그것이 아닌 것이고. 그래서 다윗이 승리할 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들이, 결론이 뭐냐면은, 결론 좀 먼저 말씀드리면 성숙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믿음의 생활이 그래서 숙성된, 성숙한 그런 믿음의 생활을 해야 된다. 작년하고도 올해가 똑같고 10년 전이나 올해나 똑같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죠? 나무가 성장해야 돼. 성장하잖아요. 생명 있는 나무는 반드시 성장하잖아요. 성장하지 않는 나무는 죽는 나무죠. 조금 삐뚤어지잖아요. 말라 삐뚤어지죠. 그래서 10년 전이나 지금이나 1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다고 한다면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반드시 성숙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성장, 우리의 믿음이 성장해야 되고, 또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겉과 속이 다른 사람이 되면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특히 우리 크리스찬들은 뭐 크리스찬 아니어도 인간이 근본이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사람들 말할 때, 아유, 저 사람은 겉과 속이 다른 사람이야, 이런 얘기도 많이 하잖아요. 이거 믿지 않는 불신자들 세계에서도 그 말 많이 하잖아요. 아, 저 사람은 겉과 속이 다른 사람이야, 이렇게 얘기 많이 하지요. 그러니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겉과 속이 다르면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겉과 속이 다르면 안 된다. 이 보세요. 무화과 나무 잎이 무성했거든요. 무성하니까 사람들이 볼 때 구미를 당기는 거야. 아, 저기 뭐가 있겠다? 네, 왜냐하면 뭐 잎 나무도 튼튼할 것이고 잎이 무성하니까 보기에 얼마나 좋아요. 그죠? 보기 얼마나 좋아. 그래서 사람들이 혹 한단 말이에요. 아, 저기 가면은 뭐가 있겠다. 응? 딱 사람들이 믿음의 사람 보면은 아까 얘기했잖아요. 그냥 그 열매는 못 맺고 뭐 아따가따 입만 무성한 사람들. 그 사람들 딱 가가 보면은 딱 보면, 아우, 저 양반 뭐 있겠다. 그래서 딱 보면은 열매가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 그 사람들을 현혹하고 사람들에게 구미를 당기고 이렇게 하지만 결국에 가서 보면은 아무것도 얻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겉과 속이 다른 사람이다, 이 말이에요. 불신자들 세계에서도 겉과 속이 다른 사람들 얘기하고 있는데, 그죠? 그래서 실제로는 열매가 없다. 겉과 속 형식적인, 그죠? 외식적인 종교 행사에 불과하는 것이다. 그 사람들은요, 그런 것 안 하면 집에 가면 못 있어요. 병나서 뭐, 그러니까 자꾸 다니면서 그냥 난리를 피고 그냥 혼자 뭐 세상 다 뒤집는 것처럼 하고 있어요. 잎만 무성한 무화과 나무처럼 사람들을 현혹하고 사람들의 구미를 당기고 그러지만 막상 가서 열매를 보면은 아무것도 얻을 수 없는, 결국에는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저주밖에 임할 수 없는 그런 겉과 속이 다른 신앙인이 되지 말라라고 하는 그런 경고의 메시지죠. 또 우리 한 걸음 더 들어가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그 기다리는 자에게 실망을 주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인간 관계 속에서 사람 실망을 주면 안 되거든요. 그죠? 사람들 그 무화과나무 무성한 잎을 보고 뭘 요구하잖아요. 뭐 아까 구미를 당긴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가서 아, 저 나무에는 뭐가 있겠다. 열매도 있고, 아, 뭐가 좀 잘 된 것 같다. 아, 저기 따라가면 내 인생이 뭐 변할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어떤 전에 내가 겪은 일인데요. 어떤 교회 집사님이 어디 기도원 가가지고 있다 보니까 기도원 원장 한 소리가, 아이고 내 가방 들고 2년만 따라다니면은 아주 큰 사람이 된다. <laughs> 이렇게 현혹해가지고 그걸 결국 가정까지 파괴돼가면서 따라다니죠. 나 그런 것들을 주변에서 많이 봤는데, 이게 뭐냐면 사람을 실망을 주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사람이. 이거는 불신자들도 그러잖아요. 특히 부모는 자식에게 실망을 주시면 안 되고, 또 자식도 부모에게 실망을 주면 안 되잖아요. 특히 이제 교회 안에, 제도권 안에서 교우들에게 실망을 주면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실망 주지 말라. 예수님께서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께서 왜 그 무화과 나무 열매가 맺지 않는 철야하는 걸 모르겠습니까? 잘 알고 계셨죠. 그리고 그 시간에 그 나무에 열매가 없다고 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몰랐을까요? 예수님께서 아, 저 나무 열매가 없는 거 있을 거야 하고 가서 그 열매를 바라봤을까요? 예수님 알고 있었어요. 예수님 그걸 모르겠어요. 아, 저 나무에 있으면 저 나무에 열매가 없다 하는 걸 예수가 몰랐을까요? 알고 있었어요. 예수님 알고 있었다 이거예요. 근데 주님은 잎만 보고 나갔는데 결국에는 실망을 했잖아요. 왜? 비록 철이 아니어도 주님이 요구하면 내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하나님이시거든요. 뭐든지 할 수 있는. 그 나무에서 열매 못 먹게 하겠습니까? 예수님께서. 그 피조물인데. 그죠? 그 순간, 순식간에 그 예수님께서 그 나무 열매 못 먹게, 맺게 못 하겠어요? 충분히 하실 수 있죠. 뭐든지 전지전능하신 분이기 때문에 할 수 있는 분이잖아요. 그러나 열매가 없고 잎만 무성했다. 이거는 이스라엘의 번영을 상징하잖아요. 열매 없는 번영, 열매 없는 성숙함, 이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께서. 근데 그런 것들이 우리 신앙에 적용하면 똑같아요. 열매 없는 성숙함 같아요. 아주 그랑 얘기해 보면은 뭐 얘기도 잘 통하지도 않지만, 얘기해도 보면 얘기도 잘 맞지도 않고 통하지도 않지만, 그 자칭, 자기 스스로 입만 무성하지, 입만 무성하고, 아니, 번영한, 자기 혼자만 번영해야 하는, 번영하는, 번영을 누리는, 번영을 상징하는 그런 아주 뭐랄까요? 아주 정말 하나님의 심판이 될 수밖에 없는, 그죠? 그런 믿음의 생활을 한 사람. 이제 오늘 본문 말씀은 밖에 있는 사람 얘기한 것이 아니고 예수 믿는 사람 얘기하는, 이스라엘 민족들 얘기하는 거예요. 이방인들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이스라엘 민족들을 향해서 하시는 말씀이지. 그 대목 우리가 좀 잘 생각해야 될 것 같고.
근데 문제는 이스라엘 민족, 선민 민족으로서 우월감 있잖아요. 그래서 그들에게는. 그죠? 아, 너 아브라함의 후손이냐, 뭐 어쩌고 어쩌고 어쩌고. 아, 우월감 있지만, 그럼 우월감 있으면 그만큼 열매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만큼. 이 선민 민족, 이스라엘 민족으로서 우월감, 뭐 특권, 이거 다 누리고 있잖아요. 그럼 우월감도 있고 특권 누리고 있으면 거기에 걸맞는 열매도 있어야 되죠. 근데 우월감과 특권만 누리고 있지, 입만 무성했지, 막 그냥 세계적으로 번영을 하고 막 성숙했던 것 같지요? 근데 어때, 결국에는? 근데 결국에는 열매가 하나도 없는. 그래서 예루살렘 입성하셔가지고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전을 다 뒤엎어버리는 그런 또 일도 일어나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기다리는 자에게 실망을 주지 말자. 내 주변 사람들, 내 이웃 사람들, 특히 가까운 사람들에게 실망을 주지 말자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 공부를 잘 해야 되고요. 또 우리가 한 걸음 더 들어가서 본문을 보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때를 분명히 알라, 때. 자, 아까 내가 얘기했던 것처럼 이 나무 입장에서는 지금 때가 열매 맺을 때가 아니거든요. 때가 아닌데 지금 누가 옆에 누가 계세요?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하나님. 그죠? 무슨 실상은 뭐 때가 아니었잖아요. 잎만 무성하잖아요. 무화과 때는 6월 7월 달이랍니다. 6월 7월 달. 무화과 맺는 때가 6월 7월 달인데 6월달이 4월 달이거든요. 그러니까 아직 열매를 맺지 아니한 달이죠. 4월 달이기 때문에. 그죠? 그런데 이 나무가 때가 아닌데 잎만 무성했다고 하는 거죠. 잎만 무성했다. 그러니까 문제는 뭐냐면 때가 아니어도 예수님이 오셨는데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다고 하는 거예요. 피조물이. 지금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이 오셨는데 예수님 자기가 봤잖아요. 지금 무슨 그 피조물이잖아요. 아니 조물주잖아요. 조물주가 옆에 와 있는데 그 예수님을 영접하지 아니하고 뭐만 자랑하고 있어요? 입만 무성하게 자랑하고 있어요. 이게 우리들의 모습이라니까요. 그러니까 무화과 나무가 나예요, 나. 그죠? 예수님 옆에 와 있는데 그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고 몸만 무성해요. 입만 무성하다. 이스라엘 백성들이잖아요. 결국은. 또 이스라엘 백성 저주하잖아요. 다시는 사람들에게 열매 맺지 못할 것이다.
그런 모습들, 이 대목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너는 지금 예수님 앞에 계시는데 영접하지 않고 입만 무성 자랑하고 있다. 우리가 그렇거든요. 예수님을 진정으로 영접하지 않고 입만 그냥 무서워 해가지고 사람들 구미를 당기기도 하고 막 그런단 말이에요. 예? 그걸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고 있는 것이고요. 그 때를 분명히 하라. 마지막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뭐냐면, 결국에는 내가 아까 무슨 말 했습니다만 심판을 받잖아요. 저주를 받잖아요. 무화과나무가. 우리가 심판 받으면 안 되잖아요. 어떤 일이 있더라도. 심판 받지 않게 살아야 되죠. 심판 받게 살겠습니까? 심판 안 받게 살아야 되죠. 우리는 어떤 일이 있어도 심판을 받으면 안 됩니다. 근데 이 무화과나무 심판 받았어요? 저주를 받았어요? 그리고 결국에는 나무가 말라 삐뚤어졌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이 심판 받지 않게 살아야 된다. 이 무화과나무처럼 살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죠? 열매 없는 나무, 시기를 분별하지 못한 나무, 겉과 속이 다른 나무. 이 나무가 날 비유하는 거예요. 그 무화과나무 얘기한 것이 아니에요. 나무가 나예요, 나. 그러니까 열매 없는 나무, 심판입니다. 시기를 알지 못한 나무. 내 앞에 주님이 계시는데 영접하지 않아요. 그 38년 베데스다 연못가의 중풍병자, 딱 예수가 왔을 때 딱 영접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냥 탁 병 고치고 들고 그동안 깔고 있던 거 들고 나가잖아요. 그러니까 예수가 왔으면 영접해야 되는데 분별하지 못하는 나무, 겉과 속이 다른 사람, 분별하지 못하는 사람. 다시 말할까? 좀 정확히 얘기하면 열매 없는 사람. 그러니까 무화과나무 비유에서 예수가 원하신 열매, 시기가 관계없습니다. 왜? 전물지기 때문에. 열매 없는 나무, 시기를 분별하지 못하는 나무. 그죠? 아이고, 시기 모르고 정말 뛰어다니는 사람 보면 답답해. <laughs> 천방지축이 천방지축. 때를 알지 못하고, 그죠? 또 겉과 속이 다르거든요. 이런 사람들은 결국에는 뭐예요? 무화과 나무가 심판 당하잖아요. 심판 당할 수밖에 없다니까요. 그러니까 우리 삶이 심판 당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심판하면 어디 생각납니까? 노아 홍수 심판 생각나죠? 또요. 심판 그러면 소돔과 고모라성, 또 예루살렘 멸망. 결국 예루살렘 멸망. 그래서 결국에는 예루살렘 멸망 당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 때와 시기를 잘 이렇게 해서 나도 그렇고 우리 모두가 단 하나라도 내게 작은 능력이 있다 한다면 그 능력을 잘 활용해서 비록 큰 능력이 아닐지라도 작은 능력이 있다 하면 그 능력을 가지고 우리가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열심히 또 주님 안에서 잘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내 때를 잘 알고 시기 잘 알고, 그죠? 예수를 잘 영접해서 영접하고 주님이 원하시는 삶, 내가 내 마음대로 한 것이 아니고 주님이 원하는 삶을 이렇게 잘 지혜롭게 살아가는 그런 믿음의 사람, 복음의 사람, 예배자 이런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루살렘 그 예수님께서 무화과 나무 저주하는 것을 바라보면서 우리 예수님의 그 뜻을, 예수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열매 맺는 무화과 나무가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예수님이 원하시는 나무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우리가 우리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항상 기도와 간구함으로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예수께서 원하시는 그런 열매를 하나하나, 비록 작은 열매를 할지라도 하나하나 쌓아나갈 수 있는 지혜와 명철함과 확고한 믿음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
아멘.